엄청 온 것 같은데 시속 80으로 계속 와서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. 네, 아직 키로수가 지금 내비가 커서 잘 안 보이는데 1시간 반 정도를 더 가야 되네요. <laughs> 이게 처음에 출발할 때부터 이 클러치가 눌렸다가 원래 다시 올라오잖아요, 자동으로. 근데 그게 되게 더디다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이제는 클러치가 아예 안 눌리고 기어를 변속을 해도 그냥 기어가 빠져 있고, 지금 클러치를 안 밟은 상황인데도 기어가 막 그냥 자동으로 들어갑니다. 물론 들어가도 이게 악셀을 밟아도 동력이 전달이 안 되고요. 결론적으로는 차가 퍼졌다. 우선 제가 이게 도로로 옮길 수가 없는 상황이라 레카를 부를 거거든요. 근데 빠지는 구간이라 좀 위험할 것 같아서 뒤에 수신호를 하면서 레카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레전드네요.